자, 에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러면 너 한 판 쉬어.
아, 그래.
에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해주세요. 이따 선물해드릴게요.
아, 터치다운 하자. 다음에.
또?
어.
데스마켓 한 번 더 하자고?
어.
아, 글쎄. 자, 20번 방이죠? 20번 방. 자, 시작하겠습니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김씨님 102개 선물 안 드릴 거예요. 102 2구. 네, 102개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따 드려요. 저는 약속 지키니까. 자, 개노담님 반갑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아우씨, 미술장님 잡으셨는데 아깝다. 자, 파괴자님 반갑습니다. 니빡 박용훈님 거. 근데 박용훈님은 왜 반말을 쓰는지 알 수가 없네. 안 볼래. 자, 익스마술사님 거 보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아, 이길 수 있을라나? BJ님, 네, 말씀하세요. 콧물주련님 반갑습니다.
좋아, 돌진하자. 좋아, 돌진하자.
아예 부캐는 안 뜹니다. 지금 클랜 인원이 너무 꽉 차가지고 본캐만, 그러니까 본캐하고 부캐 중에서 그 뭐지? 서든 잘 들어오는 캐릭터로 오세요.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휴, 참. 아, 본캐, 스톰닉 본캐가, 아, 본캐가 그거지? 본캐가 지금 우리 클랜 아니죠?
형아, 형아,
그 부캐 쪽에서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형아, 방종 몇 시에 할 거야?
어? 방주 12시. 오케이, 스톰님 일단 받겠습니다. 예. 왜 안되지?
수류탄 투척.
좋아, 돌진하자. 좋아, 돌진하자. 수류탄 투척. 좋아, 돌진하자. 수류탄 투척.
미션 성공. 팀 승리.
저격스푼이 왔습니다. 너를 위한 질풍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하고 두 판만 더 하고 꺼야겠다. 규태님 왔습니다. 뭐야, 자살. 왜? 꼼주님 반갑습니다. 나 먼저 가볼게. 가볼 때 있어서 좀 이따. 오케이, 알겠어. 한자님 반갑습니다.
수류탄 투척.
아, 잠 못 잤어. 네, 시청자 참여 가능합니다. 212 어서오세요.
블루팀 승리.
아, 이런. 네, 컨폭이 잘 안돼요. 아, 맞았어. 안돼! 와, 야, 이 돌격 봐, 개돌 봐라. 야, 이 짠 거야. 이거 클랜전이었으면 진짜 이거 엄청 빡쳤을 거야. 공방인 게 다행이지. 이게 클랜전이어서 진짜 빡쳤을 거야, 엄청. 근데 이기나?
A지요. 좋아, 돌진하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수류탄 투척. 오케이, 2kill. 인기 토론이 막았습니다. 왜 안 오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역시. 한 명 있는데, 한 명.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오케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관종 바이어스님 반갑습니다. 아, 스카이프는 안합니다.
어. 게임 언제 끝나?
자, 우초하다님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데빌님 반갑습니다. 오케이. 소리님 어서오세요. 해리분님 반갑습니다. 정장님은 로님 어서오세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에코 김민재님 반갑습니다. 잠깐만. BJ? 아씨. 오케이, 1라만 더 떱시다. 아,
언제 끝나요?
몰라.
아, 겁나 늦게 끝나.
지금 4대2야.
신속히 이동하라.
지금, 오케이, 2명. 티아진이랑 한 분 남았다. 아, 생진님 반갑습니다. 아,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혜린이 트는 반갑습니다. 아, 이거 오반데. 나이스!
레드팀 승리.
자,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 없어요. 형님 인사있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왜 음악이 안 나와? 자, 리방하도록 하겠습니다. 막판으로, 뭐 할까? 막판으로.
삼보. 푸방? 푸방, 푸방. 푸방하자, 푸방.
오케이. 푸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오후에 푸방할게요. 오후에 3보 할게요. 오후에 3보. 자, 우측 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32번 방 꽉 찼습니다.
형.
시작할게요. 언제 방송 키세요? 오후 2시에 킵니다. 천사플레이님 반갑습니다. 오케이. 자, 이걸로 막판 좀 뛰도록 하겠습니다. 킴씨 이번 판거나 같이 클전 하실 분. 아, 나도 한숨 좀 자야겠어요. 아, 졸려 죽겠어.
아, 형.
어?
스카이프에 카톡 아예 적어줄게.
어, 그래.
이거 연락해.
단톡방 초대할게.
어? 어디?
아, 우리 클럽원들하고 고멤들.
알았어. 알았어.
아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야. 포항이도 껴야 되는데.
3212 반갑습니다. 그래서, 아, 죽었죠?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애매하다. 이응희연님 반갑습니다. 아, 일로 가면 안 돼. 일로 가야 돼. 자, 프로박스는 한 곳이 뚫리면 다 뚫리게 돼 있어. 한 명 갔는데? 아, 렉이네. 아, 호스트에 걸린다. 호스트 누구죠? 철학님, 나왔다 다시 들어오세요. 콧물준현님 왔습니다. 없어, 그래. 아, 이런. 저격수프님 왔습니다. 아, 아깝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폭설. 오케이, 나이스.
미션 성공.
개미장군님 어서오세요.
레드팀 승리.
아, 이런.
와.
미치겠다.
야, 범수야.
아.
안 되는데?
뭐가 안 돼?
검색하니까 안 돼. 안 떠.
뭐?
니 카톡.
카톡 뜰 텐데?
안 뜨는데?
맞는데?
아이고.
이거 맞는데? NIKE.
안 떠.
형 거 줘봐.
미션 성공.
잠깐만.
레드팀 승리.
너 아이디 검색 허용을 차단시킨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돼 있어.
다시 한번 봐봐.
어디서 봐? 어디서 봐요, 그거?
그 카톡 어디냐? 맨 오른쪽에 내 프로필.
어, 형아 이제 해봐.
잠깐만. 됐다. 됐어. 차단시켜놨네. 걸었어.
오케이.
팀킬을 막았습니다. 키씨는 만약에 다음 주 클전자리 비는 거 있으면 저 넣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때까지 아직 잘 모르겠고, 그때는 봐서 일단 뭐 어떻게 될지.
와, 뭐야, 저기 있었어.
R&B 리드님 반갑습니다. 야, 내일 결승전 아니야, 축구?
이미 몰라.
내일 축구 결승전인가?
아, 몰라.
독일 대 저기 아르헨티나. 아, 내일이구나. 이제 축구 이제 완전히 끝나겠네. 아,
와!
미션 레드팀 승리.
나이스.
와, 이걸.
창민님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적을 발견했다.
오케이! 아, 까비. 와, 한국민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내 수류탄 받아줄 거지?
아, 과연? 아, 범수 못 잡았죠?
블루팀 승리.
아하.
자, 우추하다니 추천과 지게 찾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현재 추천 47개예요. 김롤님 반갑습니다.
와, 깜짝아.
아,
메이플탄 받아라! 메이플탄
월샷은 안되나? 용감한 소년님 반갑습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우와, 짱이다! 우리 편 최고!
아, 이런.
블루팀 승리.
와.
3대3. 자, 올라가서 제가 아, 씨, 미치겠네. 양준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오늘은 별론가? 오늘은 안 되는 날인가? 아, 게임님 반갑습니다. 민형님 어서오세요.
오. 앞뒤에 다 있어 이거 참.
일단 추천하고 이따 다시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막판이라서 이따 2시에 또 다시 방송 풀 거예요. 아, 세오라능님 반갑습니다. 리딩님 반갑습니다. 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수고해 형. 좀 이따 봐.
이따 2시에 뵙겠습니다.
좀 이따 봐.
자, 일단 2시에 뵙겠습니다. 일단 방조할게요.